오늘은 최근 삼 개월 사이 집값이 가장 비쌌던 육십, 칠십 평대 아파트 top 오를 소개해드립니다. 오 위! 오 위는 압구정 한양 이 차입니다. 이곳은 무려 사십칠 년이 된 아파트인데요. 오십팔 평이 칠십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사 위! 사 위는 서초구 반포동의 대표 단지죠. 래미안 퍼스티지입니다. 이천구 년식 아파트로 십구 층 육십이 평 매물이 칠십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확실히 브랜드 파워와 입지의 영향이 큰 것 같네요. 삼 위! 삼 위는 다시 압구정으로 돌아와서 신현대 십이 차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준공된 아파트인데요. 이 단지는 재건축 기대감이 크게 반영돼서 칠 층 육십일 평 매물이 구십육억이라는 높은 금액에 거래됐습니다. 이 위! 이 위는 반포의 프리미엄 단지죠. 아크로 리버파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식으로 이십칠 층의 고층 세대 칠십이 평형 매물이 구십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사실상 입주 십 년 차에 백억 가까운 거래가 됐다니 정말 어마어마하죠. 자, 대망의 일 위! 일 위는 언제나 압구정 신현대 십일 차 아파트입니다. 사십삼 년 차 아파트 육 층 육십일 평 매물이 무려 구십구억 오천, 거의 백억에 가까운 금액에 판매가 됐습니다. 육십 평대 집값도 이제는 백억 시대. 압구정과 반포는 확실히 넘사벽이네요. 더 많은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